안녕하세요. 애교 귀염이 홍정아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신랑이랑 낚시를 왔는데요. 음, 심심해서 운동을 나왔습니다. 차에 있기만, 차에 있으면 답답하고 그래서 운동을 나왔습니다. 근데 낚시는 진짜 불편합니다. 바다 낚시도 아니고 화장실도 없고 그래 너무 불편하네요. 그래도 밖에 나와서 이렇게 꽃 구경하니까 너무 좋네요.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뚜두두두. 사랑하며 살아요. 우와, 딸기네요. 뱀딸기. 뱀딸기. 뱀딸기네요. 저거 함부로 뭐 옛날에는 어렸을 때 함부로 뭣도 모르고 먹었는데 잘못 먹으면 배탈 나겠죠? 사랑해주세요. 나를 나는 듭니다. 영원히 영원히 나만 사랑해줘요. 비틀거릴 때도 당신이 곁에 있어 너무너무 행복해. 햇살이 좋아요. 바람이 불어요. 당신이 곁에 있어 너무너무 행복해. 오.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흰나비가 돌아다니네요. 호랑나비야 날아봐, 구름 위로 날아봐, 호랑나비야 후후 스머퍼. 자, 저저저 하늘은 높고 맑고 푸르고. 자, 내려갑니다. 여기 캠핑장이 하나 있는데요. 비비큐 캠핑숍, 커피숍이랑 캠핑장이 있는데 뭐 별로 좋은 건 없더라고요. 이렇게 산도 있고, 꽃이 이쁘죠? 꽃보다 이쁜 장아. 크크. 바람이 좋아요. 당신이 옆에 있어. 나는 너무 행복해. 햇살이 좋아요. 바람이 좋아요. 나나나나나나나 사랑하며 살아요. 오호. 사랑하며 살아요. 뭐가 자꾸 산에다가 모기 같은 거 벌레 같은 게 달라드네요. 햇살이 좋아요. 바람이 좋아요. 당신이 너무 좋아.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유튜브 사랑하며 살아요. 가수 진웅 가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애교 귀요미 홍장아 티비도 구독, 좋아요, 알람 꼭꼭 눌러주세요.
음, 당신이 옆에 있어 너무너무 행복해. 사랑해 주세요. 납니다. 영원히 영원히 나만 사랑해줘요. 아침에 뜨던 그대 있으면 햇살이 좋아요. 바람이 좋아요. 당신이 나 옆에 있어 너무너무 행복해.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